안녕하세요, 따롯입니다. 오늘 첫 리딩 영상은 yes or no reading을 한번 해볼까 해요. 간단하게 다크엔젤 타로카드 메이저 아르카나 스물두 장으로 보는 yes or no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마음속으로 예, 아니요로 대답할 수 있는 고민을 생각하신 다음에 왼쪽부터 일 번, 이 번, 삼 번 골라주시면 되고요. 오 초 시간 드릴 테니까 천천히 한번 마음속으로 그 고민을 생각하시면서 골라보도록 하세요. 오, 사, 삼, 이, 일 리딩 시작할게요. 왼쪽부터 일 번 데스카드가 나왔어요. 이 카드의 대답은, 여러분에 대한 대답은 아니요예요. 그 고민은 아닌 것 같아요. 대신에 안 좋은 상황은 다 끝났으니까 또 새로운 상황이 올 거라고 하네요. 좋은 상황이 오기를 바라겠습니다. 이 번 힘카드가 나왔어요. 어, 여러분 축하드려요. 힘카드는 외유내강의 카드예요. 그리고 자기 확신의 카드예요. 여러분 많이 노력하고 힘내서 지금 이 고민을 하고 아직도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여러분 대답은 예입니다. 삼 번 카드 한번 볼게요. 아, 삼 번 카드. 음, 삼 번 카드의 대답은 답이 없어요. 이 카드는, 이 카드를 고르신 분들은 이 카드가 대답하기를 옳은 길로 간다. 균형적인 길로 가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선 답이 없다 라고 하거든요. 어, 일단은 흐름에 맡겨두시는 게 어떨지. 이 리딩이 마음에 드셨다면 하트 꾹, 팔로우 눌러주시면 참 감사하겠고요. 다음 리딩은 조금 더 재밌는 리딩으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안녕.